안녕하세요. 이천이십육 학년도 온라인 강의 커리큘럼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근래 돼서 이제 학생들이 다시 수능을 준비하면서 정말 많은 학생들이 카톡으로 어, 올해는 그럼 온라인 강의가 없나요? 라고 이제 물어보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올해도 합니다. 올해도 하는데 올해는 약간 변경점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제가 재작년부터 온라인 강의를 독자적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을 좀 많이 느끼고 시행착오도 겪고 어떻게 하면 온라인 학생들을 잘 성적을 올릴 수 있게끔 할 수 있을까를 많이 고민을 하다 보니까 약간의 해결책을 좀 찾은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제일 좋은 학습을 애들에게 제공할 수 있을까? 이 답을 좀 찾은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요 근래 제일 많이 했던 고민들은 어떻게 해야 온라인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을까예요. 저도 사실 시골에서 자랐기 때문에 인강을 되게 많이 봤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제가 느꼈던 한계는 뭐였냐면, 강의만 보다 보니까 강의를 들을 때는 되게 공부를 하고 되게 좋았는데 강의 외적으로, 강의 말고 다른 나 혼자 공부하는 시간에 어떤 공부를 해야 되지가 되게 막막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특히 국어가 더 심하죠. 국어 같은 경우 지문을 선생님이 읽어주고 그 시간에 풀이를 하면 그 지문 자체는 내 머릿속에 잘 남아있는데 그거 외에 남은 시간에 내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까가 정말 막막한 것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실제로 온라인 강의를 운영해 보니 강의를 만들고 교재도 만들어서 학생들한테 배부를 하면 이제 대부분의 친구들 한 열 명 중에 일곱 명이 굉장히 적극성을 가집니다. 굉장히 적극성을 가지면서 강의도 듣고 제가 내주는 과제, 제가 내주는 피드백대로 정말 정확하게 잘 수행을 하면서 저를 잘 따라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반면에 이 세 명에 속하는 친구들은 강의 듣기에 되게 급급한 친구들이 있어요. 진도 빨리빨리 나가야지, 강의 빨리빨리 듣고 해야지 한다 하면서 진짜 강의 자체만 보고 공부 자체는 안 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만약에 제 옆에 있었다면 어떻게든 여러 이야기들을 하면서 끌고 갔을 텐데 온라인이잖아요. 제가 옆에 없다 보니까 본인의 자율성이 조금 더 중요해져 버리고 그런 친구들은 어떻게 끌고 가는 게 좋을까라는 것에 대한 고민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까를 고민을 많이 했는데 조금 더 체계적인 관리를 하자라는 쪽으로 제가 플랜을 잡았습니다. 그러니까 강의를 주면 그냥 맹목적으로 강의 듣고 일 주차 강의가 이렇게 있으니까 강의 듣고 교재 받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강의를 듣고 나서 제가 정확히 기한을 정해주고 최대 이 기한까지 강의를 듣고 나한테 얘기를 해라. 그리고 분석 과제를 얘기를 합니다. 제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게 강의만 듣는다고 해서 실력이 늘지 않는다. 제대로 된 기출 분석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이 기출 분석이라고 하는 건 제가 유튜브 영상에 올리는 것처럼 어떤 문제에 대한 정확한 분석, 날카로운 분석을 통해서 아, 이 문제는 이렇게 난이도 조절을 하고 이렇게 풀어야 되고 비문학 이 문장에서 뭐 이렇게 문제 나오고 이게 아니라 이건 학생들이 못해요. 학생들이 못하는 거고 그거는 제가 전부 다 분석을 해놨고 본인이 왜 이렇게 풀어야만 할까? 그리고 나는 이 문제를 푸는 과정 동안 어떻게 비효율적으로 사고하고 있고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풀이를 구사해야 될까? 이 훈련의 틀을 제공을 해주는 거죠. 이제 그렇게 분석을 하고 피드백을 하고 그리고 제가 여기서는 이런 생각을 조금 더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분석을 좀 해봤으면 좋겠다를 더해서 혼자 사고할 수 있는 틀 자체를 만들어 놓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온라인이라는 장벽이 있지만 그 장벽을 허물 수 있게끔 강의와 강의 외적으로 분석할 수 있는 그 틀 자체를 어, 많이 가질 수 있도록 제가 좀 구상을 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수업이죠. 제 이론들을 전체적으로 담아서 강의들을 담았고 강의의 내용들이 다 교재에 실릴 수 있도록 교재 해설에 강의 내용들을 전부 다 담아놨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제 유튜브 구독자면 잘 아시는 뭐 타임머신 교재라든지 로맨티스트라든지 여러 교재들에서 제가 정말 수업 내용들을 잘 담을 수 있게끔 해설지를 잘 써놨으니까 그 해설지, 수업과 해설지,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강의 과제, 단순히 강의만 듣는 게 아니라 제대로 된 분석, 그리고 그 훈련을 통해서 늘 수 있도록 강의 과제를 통해서 체계를 완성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짰습니다. 보시면 새로 쓴 교재입니다. 이 교재 뭐 비문학 같은 경우에는 문장별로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도 적어놨고요. 그리고 문학 같은 경우도 지문의 문장 하나하나마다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행동해야 되는지를 전부 제 체계대로 정리를 해놨습니다. 이런 해설지가 제공됨에도 더 중요한 건 뭐냐면 해설지를 보기 전에 어떻게 훈련하는가예요. 이게 제일 온라인과 현강의 차이점이라고 봤고 그걸 간격을 줄이기 위해서 최대한 해설지가 없는 상태에서도 충분한 학습을 거칠 수 있도록 피드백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기출 분석 훈련과 피드백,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본인이 만약에 그냥 제 이론만 빨리빨리 듣고 넘어갈 거면 수업 신청 안 하는 게 좋습니다. 그냥 강의만 듣고 넘기는 친구들은 점수의 향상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러나 제가 강의를 주고 충분히 고민을 하고 학습을 하고 제가 요구한 대로 과제들을 수행하는 친구들은 점수가 정말 빨리 오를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커리큘럼은 형광과 같습니다. 첫 번째 로맨티스트라는 이 커리큘럼을 통해서 제 전체적인 수능 국어에 대한 이론을 아주 기본적으로 다룰 거고요. 그리고 중요 기출들을 통해서 이 앞에서 배웠던 체계들을 조금 더 정리하는 시간 가지고, 그 다음에 심화 기출로 한번 정리를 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주제별로 뭐 비문학이면 뭐 과학지문이면 과학지문, 사회지문 사회지문, 문학 네 갈래 있죠. 현대시, 고전시, 고전소설, 현대소설을 주제별로 심화적으로 정리하는 강의가 마지막에 원점 강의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로맨티스트 같은 경우에는 아주 기본을 다룹니다. 그래서 간혹 가다가 아, 저 타임머신 먼저 들으면 안 돼요 이렇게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꼭 로맨티스트가 선행이 돼야 됩니다. 아주 기본적인 내용들을 다 담고 있기 때문에 꼭 들어야 되고, 타임머신에서 조금 더 실전적인 풀이들을 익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로맨티스트를 하면서 기출 분석을 하는 틀 자체를 익히지 않으면 여기에서 제대로 된 효과를 낼 수가 없어요. 타임머신부터 거의 모든 문항, 모든 문장 다 해설이 나가는데, 해설지가 제공됐을 때 어떻게 본인의 것을 피드백해야 되는지를 안 상태에서 타임머신을 보면 이 해설지를 보면서 문장 하나하나 받아들이는 게 너무 다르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대충대충 그냥 일반 문제집 해설지처럼 봐버리면 이 타임머신에서 얻을 수 있는 것들을 많이 얻고 가지 못할 수가 있어요. 실제로 작년 수강생들 같은 경우에도 제일 잘 따라왔던 친구들, 이 제일 좋았다고 하는 게 분석을 시키고 분석 피드백을 시키고 하면서 어떻게 혼자 공부해야 될지 알았다라는 게 제일 컸거든요. 그리고 나서 그 상태에서 타임머신 해설지를 봤을 때 너무 큰 도움을 받았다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타임머신 전에 꼭 기출 분석에 대한 틀을 익히면서 오는 게 중요하고요. 이렇게 정리를 하면 심화 기출 코드들을 통해서 같은 출제 코드라도 쉽게 낼 때랑 어렵게 낼 때는 당연히 다르겠죠. 어렵게 낼 때까지 시험장의 모든 변수를 차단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로백이라는 강의를 통해서 정리를 하고 마지막에 총정리하는 강의를 또 하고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합니다. 수업 권장 학생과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 드리고 끝날 것 같은데, 일단 수업 권장 학생은 등급은 상관없습니다. 본인이 노베이스건 일 등급이든 전혀 상관없습니다. 일 등급이라면 본인이 어떤 시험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게끔 본인이 가진 원래 독해 실력에 체계를 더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뭐 노베이스나 낮은 등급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있죠. 본인이 독해력이 있는지 없는지를 빨리 자가 판단하라고. 제가 말하는 국어 오르는 방법은 항상 두 가지였어요. 일반적으로 국어 독해력을 올려서 이제 일 등급을 맞거나, 그게 아니라면 기출을 통해서 체계를 익혀야 되지 않냐, 이 얘기 항상 하죠. 만약에 본인이 독해력이 없다면 빨리 지금 기출 분석해가지고 제대로 해서 기출 분석을 통해서 체계를 익혀서 시험을 준비를 해야겠죠. 등급과 상관없이 모든 학생들이 들어와도 되는데, 다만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그냥 강의 나가기에 급급하고 빨리빨리 빨리빨리 다음 내용 다음 내용 하는 친구들은 안 왔으면 좋겠어요. 그런 친구들은 말도 안 통해요. 그러니까 제가 제발 복습하고 이거 하고 이런 과제들 하고 해라 라고 해도 강의만 듣는데 급급하고 복습 정말 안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은 아무리 해도 어떤 공부를 해도 실력이 안 느니까 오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다만 과제 정말 충실히 하고 피드백대로 분석해 보려고 하고 이런 적극성을 가진 친구들은 정말 환영합니다. 그런 친구들은 거의 대부분 점수가 잘 나왔어요. 그래서 수업 권장 학생은 그렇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이 영상은 일월 달에 찍는데 제가 이 년 동안 운영해 보니까 구월 달에 새로 들어오는 친구도 있고 시월 달에 새로 들어오는 친구들도 있어요. 어, 이 영상이 언제 보든 간에 언제 들어와도 강의를 들을 수 있게끔 프로그램을 짜줄 테니까 언제든 얘기를 해주시고, 어, 신청 방법은 이 영상 아래에 카톡 링크가 있을 거예요. 거기로 이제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올해 메가스터디에서 현장 강의를 하면서도 온라인 강의를 꼭 하려고 하는 게 가장 큰 건 요런 생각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시골에서, 이제 학원이 하나도 없는 시골에서 자랐기 때문에 정말 공부하는 게 좀 힘들었어요. 근데 온라인 강의를 해보니까 정말 다양한 친구들이 많다라는 거 알았어요. 시골에서도 공부한 친구도 있고 군대에서도 공부하는 친구도 있고 뭐 어려운 환경에서 혼자 알바하면서 공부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사실 공부를 하다 보면 노력이 배신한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 때가 있잖아요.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 본인이 최대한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 그 방법을 잘 모르거나 할 때 아, 노력해도 안 된다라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는데, 그런 느낌을 국어에서만큼은 좀 없애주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성인이 돼서 처음으로 도전하는, 부모님의 도움 없이 처음으로 도전하는 시험인데 내가 하는 만큼 될 수 있구나를 좀 국어에서만큼이라도 좌절하지 않고 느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뭐 일반 과외비보다 더 받지 않고 운영을 하는 이유도, 그리고 이 년째 온라인 강의 비용도 똑같이 받는 이유가 뭐 그런 이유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열심히 할 학생, 뭐 부모님의 등에 떠밀려서가 아니라 정말 열심히 하려고 하는 학생을 기다리고 환영하고 있으니까 어, 꼭 그런 친구들, 제 수업을 듣고 싶은 친구들은 신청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유튜브에 이제 현강하면서 찍은 영상들이나 이런 좋은 국어 영상들 올릴 테니까 유튜브 많이 봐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Trying to forget you. I'm all alone in a ghost town. There's a beautiful madness inside my soul, and I can't stop thinking of you.